여러분 거주자가 여러분 개인이 상장법인의 주식을 특수관계 법인에게 여러분 양도했어요. 근데 그게 시가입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여기다 쓰겠습니다. 여러분요. <clears throat> 일로 오쇼요. 일로 오쇼요. 자, 갑이라는 사람이 A라는 법인이 상장회사 주식인데 요 주식을 갖고 있는 주식을, 그죠? 어떤 뭐 B라는 법인에게 양도를 했어요. 양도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B가 갑과 특수관계 법인이에요. 그러면 법인세법에서 부당행위가 걸리는데 이 양도한 가격이 시가라. 그죠? 이 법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시가대로 가서 이게 부당행위에 해당하지 않아요. 법인세법 52조에 의한 부당행위에 <coughs> 안 걸려요. 그런데 이 개인은 양도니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법인이 좀 전에는 법인세법에 의한 특수관계고 법인세법에 의한 시가기 때문에 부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당연하게 양도세는 소득세법이니까 이 법인은 소득세법에도 특수관계인이야. 그러면 양도소득세도 부당행위가 걸린단 말이에요. 조문 나오죠? 소득세법 101조예요. 소득세법 101조에서 부당행위에 걸리는데 문제는 자, 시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매매하면 부당행위로 시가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는데 여러분 이 대상이 상장법인 주식이잖아요. 이 법인세법은 올해부터 이게 이제 종가라고 돼 있고요. 경영권이면 20% 할증이라고 돼 있어요. 그 시가와 이 소득세법의 시가가 달라요. 법인세법의 시가와 소득세법의 시가가 다른데 다르니까 법인세법의 그 종가나 20% 할증에 따라 팔아 법인세법이 부당하지 않더라도 소득세법에는 부당행위로 과세될 수 있어서 이건 정말 중요한 유권해석이죠. 뭐라고 나와요? 자, 법인이 개인이 법인세법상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에게 법인세법상 시가로 상장법인 주식을 양도해서 부당행위에 해당되지 않으면 소득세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도 소득세법의 시가는 법인세를 따라서 소득세법도 부당하지 않습니다. 이건 저 같은 놈한테는 또 무지하게 중요한 유권해석이에요.